그래도 자꾸 저런 것만 먹고 속이 이상할 것 같아서 밥 조금 먹어야지.
야, 가운데도 꼽지. <laughs> 네 개밖에 안 되는 건 그게 꼽냐?
서준아, 왜 그렇게 꽂아?
여기.
여기 가운데다 좀 꽂지?
나도.
아니, 거꾸로 꽂았잖아, 너도.
또 거꾸로 꼽았어.
아이고 참.
아유, 또 거꾸로 꽂았어. 이거를 거꾸로 꽂으면 불이 안 켜져, 서준아.
여기다 꼽아야지.
응, 이렇게.
여기로 꼽으면 안 되지.
응, 여기다 꽂아?
근데
자, 이거 봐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여기다 꼽으면 안 되고
야,
했어, 했어.
여기다 꼽는 거야.
네 개를 또 다 끄트머리에 꼽았어.
응, 서준이가 꽂은 거야.
코로야?
그냥 놔둬.
이거 코로야?
저렇게. 인 것 같은데?
뭐야, 블루베리야?
아까보다 포도래.
몰라, 뭔지.
블루베리네.
코로.
블루베리 같은데 포도래.
코로.
자, 이제 해자.
자, 불 붙여줄게.
생일 축하하자. 불 켜. 자, 생일 축하합시다. 자, 노래하고 해야지, 서준아. 기다려.
기다려, 기다려.
기다려. 자, 생일 축하합시다, 이제.
자, 아직 불 끄고, 불 끄고.
자, 불 끄고. 자, 할머니 같이, 자, 다시 시작. 다시, 다시, 처음부터. 다시, 하나, 둘, 셋, 넷. 시작.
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
사랑하는 서준이 생일 축하합니다. 오,
아이고!
야, 한 번에 다 껐어.
잘했어요. 이야, 잘했어. 이건 버릴게, 이제.
서준아, 오늘 진짜 생일이야.
너 진짜 생일이야.
<laughs>
이거 먹을 거야, 케익? 어.
블루베리 포도인 줄 알고 먹고 있어.
어?
맛있어? 맛있어?
밥 한 숟갈씩 먹어.
맛있어.
맛있어.
그래도.
코로 맛있어.
포도 맛있대.
서준이도 밥 먹으려나?
물어보지. 서준이 밥 먹을 거야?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그 초콜릿.
그거 다 빼. 초콜릿인데 빼.
뭔데?
어, 너 뭐 엄마가 잘라줄게. 먹지도 않을 거면서 초콜릿. 엄마가 잘라줄게.
응.
어? 자르고 이거 나머지는 저쪽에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 먹어. 이서준. 응? 에이, 거기다 그렇게 하면 어떡해. 휴지 달라고 해서 해야지. 잘 자르는데? 이야. 줘봐, 엄마 해줄게.
여기 할 거야.
그렇게 할 거, 그렇게 맞아. 이거 빼고.
이렇게.
자.
이거 닦아라.
됐어. 이제 여기 덜어 이제.
네.
이렇게 봐 이거 이제 덜어 여기다.
네. 이렇게?
어. 초콜릿은 안 먹을 거잖아.
쟤는 왜 상에 또 올라오냐?
이거.
됐어. 그만. 이 치워야 돼.